누구예요?
저 와이프예요. 와이프 미셸이에요.
아, Hello.
Hi.
그 여기서 만들어서 가는 거예요?
네, 여기서 만들어야 하는 게 있고, 그리고 매장에서 만들 수 있는 게 있어서.
여기가 어떻게 보면 공장이네요.
네, 그렇죠. 여기가 메인 공장이에요. 메인 주방.
근데 기아차를 샀네요.
그냥 한국 사람이니까 <laughs> 한국, 별 의미 없이 한국 차 샀어요.
괜찮아요?
네, 좋아요. 좋은데 아무래도 해외에서 타는 거다 보니까 뭐 고장 같은 게 났을 때 좀 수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한국이었으면 하루 이틀이면 바로 부품 교체 같은 거 될 것 같은데 여기는 그런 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인도네시아에 지금 거의 한 삼 년째 살고 있는 김정호입니다. 직업은 페이스트리 셰프, 그러니까 디저트 만드는 요리사고요. 지금 여기에서 아주 작은 카페 하나 하고 있고, 그리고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 하나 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어떻게 오게 됐어요?
아, 제가 호주에서 요리 학교를 호주에서 다녔는데 거기에서 와이프랑 같은 반이었어요. 학교 처음 입학한 날에 제가 딱 보고 그때 <laughs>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그때부터 오랫동안 제가 대시라고 하나? 오랫동안 <laughs> 대시해가지고 결국에 와이프가 제 마음을 받아줘서 같이 인도네시아로 오게 됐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호주에서 그러면 많은 사랑이 이루어지네요. 호주에서 인도네시아 분들이 많나 봐요.
호주에 인도네시아 분이 굉장히 많고요. 특히 요리 학교를 오는 인도네시아 분이 유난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 분은 뭐 당연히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케이스가 저랑 같은 케이스가 많이 생기는 게 아닐까.
그러면은 한국을 가도 되잖아요. 아니면 호주에 살아도 되고. 근데 왜 하필 따라왔어요?
처음에 이제 호주 생활 끝내고 한국으로 갈지 인도네시아로 갈지 뭐 이런 고민하는 와중에 요리하는 직업이 한국은 워낙에 카페도 많고 굉장히 포화 상태잖아요, 지금. 아무래도 인도네시아에 좀 기회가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인도네시아로 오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하려고 왔네요, 인도네시아를.
그쵸, 그쵸. 처음에 오기 전부터 이제 뭐 어떤 식으로 해야겠다를 생각하고 이제 디저트 카페라든지 아니면 레스토랑이라든지 이런 걸 인도네시아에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쪽으로 왔죠.
나이가 되게 어린 것 같은데 혹시 나이 물어봐도 돼요?
팔십팔 년생 서른다섯 살.
인도네시아 삼 년 차라 그랬잖아요. 어때요? 호주에 살다 왔으니까 호주랑 비교하던 아니면 한국이랑 비교하던.
한국에서도 오래 살았죠. 제가 스물넷까지 살았으니까 그 뒤로 이제는 호주에서 한 오 년, 육 년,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여기에 있었고, 이제 졸업하고 나서 뭐 할까 이런 생각하다가 그때부터 약간 카페나 이런 사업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냥 카페를 하기 위해서 약간 커피나 이런 식음료 쪽을 공부를 좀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뭐 바리스타 자격증도 따고 막 커피 공부도 하고 뭐 와인이나 칵테일 같은 거 공부도 나름 열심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랑 같이 판매할 만한 디저트를 좀 내가 알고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업하기 위해서. 그래서 디저트를 배울 수 있는 수강하는 뭐 그런 걸 좀 다니다 보니까 적성에 잘 맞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조금 더 깊게 공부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알아보다 보니까 호주에 이런 요리 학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호주에 가는 준비를 하고 공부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인도네시아 와이프를 만나고 인도네시아로 오게 됐네요. 제 예상치 못한 미래가 이렇게 펼쳐져서 인도네시아에서 인니초이님과 인터뷰를 하고 있네요.
그 학교는 어디 나왔어요? 그 제가 아는 르꼬르동블루 거기 나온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는 거기가 제일 유명하다고 들어가지고 이왕이면 좀 제대로 배워서 해보고 싶은 마음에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 가장 유명하다고 가장 좋다고 하는 곳으로 선택해서 가게 됐습니다.
아, 근데 왜 하필 디저트를 좋아하세요? 그 다른 것들도 많잖아요.
사실 저는 학교에 갔을 때 디저트랑 요리랑 두 가지를 다 전공을 했어요. 학교에서. 보통은 한 가지를 선택해서 배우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두 가지를 다 배웠어요. 결국에는 디저트가 더 잘 맞더라고요. 작고 섬세한 작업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잘 맞아서 디저트를 전공하게 됐습니다.
여기가 매장이에요?
저희 매장은 옆인데 이쪽으로만 들어갈 수 있어요.
장사 준비를 하는 거예요?
네네.
거기서 이제 베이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갖고 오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우리 사장님이 여기서도 만들어요? 아니면 어떻게 돼요?
예전에 처음 오픈했을 때는 아무래도 제가 여기 있는 시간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저희 직원들이 저 없이 대부분 일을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직원분들이 지금 여기 두 분이에요?
지금 이 시간대는 두 명이고 나중에 많을 때는 이제 다섯 명 정도까지.
여기 전체가 그럼 다 사장님이 운영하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어, 저희 매장은 사실 여기하고 밖에 앉는 공간이고 이쪽은 제 지인 매장인데 사실 이 몰에 오픈하는 것 자체가 엄청 어려워요. 특히나 저같이 이렇게 아직 그렇게 엄청 큰 매장이 아니면은 몰에서 이렇게 받아주지도 않는데 아는 지인이 여기 이쪽에 오픈을 하면서 이 옆에 공간이 조금 있어서 그걸 저한테 같이 오픈하지 않겠냐고 제안해 주셔가지고 같이 오픈하게 됐어요. 제가 처음에 이런 몰에 오픈하고 싶어서 몰 같은 데 돌아다니면서 물어봤었는데 오픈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물어봤는데 얘네가 하는 말이 최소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줄이 서 있다, 들어오고 싶은 사람들이. 그래서 들어오려면 너네 이름 적어놓고 한 일, 이 년 정도 기다려야 한다. 돈이 있고 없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너의 그 브랜드가 얼마나 인지도가 있고 이 사람들이 보면서 받는 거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지인이 여기 오픈하면서 같이 조인해서 들어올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오픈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어떤 몰이에요?
그랜드 인도네시아라는 몰인데 가장 유명한 몰 세 개를 자카르타에서 뽑으라고 했을 때 한 가지에 들어가는 몰이에요.
요거가 한 몇 평 정도 돼요?
이 실내로만 따지면 한 이 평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외부 공간 한 사 평 정도 있는 것 같죠, 아마? 그래서 제가 한 오, 육 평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예요?
정확한 가격은 제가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럼 제가 up down으로 한번 할게요. 이백만 원 up down.
이백만 원 up입니다. 엄청 비싸죠?
이 평이 이백이야?
네, 그렇죠. 한국이랑 비교했어도 크게 뒤처지지 않는 가격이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laughs> 자릿세 내고 직원들 월급 주고 하려고 하면 웬만큼 팔지 않으면 이거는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굉장히 어렵네요. 인도네시아에서 어떻게 보면 사업하는 것도.
인도네시아에서 사업을 쉽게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나름 장단점도 있고 뭐 여기도 당연히 쉽지 않고 어려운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 주력 제품이 뭐예요?
저희 가장 잘 나가는 제품이 여기 보시면 바스크 치즈케이크하고 그리고 얼그레이 카라멜 애플 케이크 가장 생일 케이크로 가장 잘 나가고요. 한국에 인기 있는 제품들이 여기서도 또 인기가 많아요. 인도네시아 분들이 한국 음식이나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빨리빨리 이렇게 캐치해서 이쪽에서 저희 스타일로 변형해서 또 판매하면 또 반응이 좋더라고요.
한국 사람이 하는 거를 알고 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한국말도 많이 써놓고 저희 로고도 브랜드 로고도 한국어로 돼 있고 하는데 여기에 또 한국분이 아닌데도 한국어를 사용해서 하는 브랜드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저는 이제 나름 제가 직접 하는 거이기도 하고 많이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면 호주에서 다 배워서 지금 하는 거죠?
한국에서도 일했었어요. 서울에서 저 한남동에 있는 케이크집에서 일했었는데 거기서 배운 것들 총 토대로 해서 나름 자부심을 가지고 저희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진 않거든요. 제가 사용하는 재료나 그런 테크닉들의 그런 거에 맞춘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거트 망고 케이크라는 제품인데
그럼 저거 한 조각이 얼마예요?
육만 오천 루피아.
한국으로 쳐도 한국 가격이랑 얼추 비슷하네요.
한국 돈으로 쳐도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죠.
그, 그래도 이분들이 아 이거의 그 퀄리티나 이거의 맛을 알고 다들 사 먹나요? 인도네시아 시장에서도?
네, 그렇죠. 제 마인드가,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제품을 만들고 모든 분들의 만족도를 끌어낼 수 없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시고,
직원들은 오래됐어요?
이 친구는 한 일 년 넘게 했고 다른 친구들은 최근에 많이 바뀌었어요. 가장 힘든 점 중 하나가 직원 관리하는 거, 직원 뽑고 이런 게 가장 힘든 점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뭐 한국도, 한국이든 호주든 다 마찬가지일 것 같긴 한데
죄송한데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왜 아무것도 안 하죠?
저희 여기 시스템이 <laughs> 저 없이 이렇게 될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다 알아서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된 거예요 지금?
네네, 그렇죠. 더 어려운 작업들은 어차피 제가 저나 제 와이프, 다른 직원들이 메인 주방에서 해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주로 이제 마무리 작업, 케이크 자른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디스플레이 한다든지.
단가가 하이엔드 단가고 비싸잖아요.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재료를 대부분 다 좋은 걸로 쓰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크림, 크림 같은 것도 저희 프랑스에서 가져온 크림 쓰고, 그리고 딸기잼 같은 거 저희 이렇게 딸기잼 만드는데, 딸기잼도 제가 시중에 판매하는 딸기잼이라든지 공급업체에서 판매하는 딸기잼 먹어봤는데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딸기도 직접 제가 유럽에서 공급해오고 직접 다 만들고 재료도 다 적고, 네, 딸기잼도 제가 다 만들고
딸기 잼을 만들어요? 그 재료 플러스 월세다.
재료 플러스 월세, 그리고 저의 경력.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비싸잖아요.
네네.
비싼데도 수요층은 분명 있나요?
한국 분들이 인도네시아를 개발도상국이라고 생각해서 월급도 저렴하고 뭐 대부분이 다 그렇다고 생각하시는데, 이 나라에도 엄청 어, 상류층들이 또 많이 있어요. 저희 매장은 주로 이제 어, 중상류층을 타겟으로 하고 있고, 특히 또 이 나라 여기 인도네시아의 한국 분들, 일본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 고객분들 중에 한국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일본 분들도 많이 계세요. 특히 한국 분들은 요즘 추세가 약간 돈을 많이 신경 쓰는 것보다도 좋은 값을 주고 좋은 퀄리티의 음식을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 그것도 있네요. 저거 요즘 유행하는 약과 저거 있네?
네, 저희 지금 이벤트 기간 동안에 한국의 전통 과자를 이용한 디저트를 새로 만들어 가지고 하나, 이렇게 보시면 약과 스콘이 있습니다.
약과도 가져온 거예요?
아, 약과도 저희가 직접 다 만들었어요. 약과 스콘 포장인데 이벤트 기간 동안에만 저희가 하는 약과 스콘 포장.
그러면은 여기 손님 비중이 한국 분들이 많아요? 현지 분들이 많아요? 아니면 뭐 아까 말한 일본 분들이 많아요? 어때요?
어, 아무래도 현지 분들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한국 분들이 많고, 그 다음에 일본 분들도 꽤 많이 있으세요. 바스크 치즈케이크 드셔보셨어요?
그게 뭐예요?
이게, 이게 지금 바스크 치즈케이크인데 가운데가 엄청 부드러워요. 다른 치즈케이크예요.
아, 비싼 치즈를 썼네. 아, 이런 말 하면 좀 외람된 것 같은데 좋은 재료를 쓰면 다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죠. 이게 중요한 게 이렇게 보시면 겉에가 이렇게 탄 것처럼 돼 있잖아요. 겉에는 이렇게 어느 정도 적당히 타고 이 속 안에는 부드러움을 유지할 수 있는, 그게 이제 어려운 거예요. 이 치즈케이크 만들 때.
아, 이게 그러면 좋은 재료가 문제가 아니라 기술이 많이 필요한 거다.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보통 약과가 만들 때 원래 기름에 튀기거든요. 저희는 이제 조금 더 건강도 생각하고 해서 오븐에 구운 약과예요.
음, 여러분들 약과 드시러 오십시오.
딸기랑 우유랑 이렇게 섞일 수 있게. 어, 어, 어.
음, 한 이것도 한 두 번째야. 이렇게 생긴 딸기를 먹는 거. 여기 인테리어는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인테리어 저희가 직접 했는데 처음에 생각했던 인테리어랑은 조금 다르게 나왔어요.
이게 모레 오픈하다 보니까 저희가 원하는 대로 백 퍼센트 할 수는 없더라고요. 저희가 어느 정도 인테리어를 짜놓으면 이 친구들이 어, 이거는 안 되니까 뭐 다르게 해라, 다르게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나온 게 이렇게 나왔어요. 들어오고 싶은 사람들은 차고 넘치기 때문에 이 친구들 말을 잘 들어야죠. 제가 뭐 엄청 큰 브랜드를 가지고 있지 않은 이상은.
도전할 만한가요? 인도네시아가?
뭐 한국이랑 비교해도 저렴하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기회가 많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아이디어와 열정만 있으면 여기에 충분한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외에 두 군데 있었잖아요.
네.
한국까지 포함하면 세 군데 나라를 알고 있는데 왜 인도네시아가 좀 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인도네시아에 아무래도 인구가 엄청 많고, 그리고 여기 인도네시아의 평균 연령이 엄청 낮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친구들이 또 이런 트렌드나 새로운 제품 이런 거에 엄청 민감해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저같이 이런 디저트라든지 이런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하는 사업이 특히 잘 된다고 생각하고, 또 다른 장점으로 치면 제가 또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분들이 한국 사람이라든지 한국 음식, 한국 제품들을 많이 좋아해 주세요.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또 장점이 엄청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호주는 안 그런가요?
호주에서는 뭐 제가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딱히 이렇게 다르게 봐준다든지 더 좋아해 준다든지 이런 느낌은 없는데, 여기는 제가 한국 사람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많이 좋게 봐주시고 많이 믿어주시고 이런 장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와이프가 현지 분이잖아요.
네.
아, 현지 분이어서 이거를 할 수 있었던지 아니면은 혼자서도 할 수 있었던지.
어, 혼자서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저는 와이프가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고, 그리고 언어의 장벽, 제가 여기 온 지 벌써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아직 언어가 잘 안 돼가지고 언어 문제도 많이 큰 것 같고,
근데 왜 열심히 언어 공부 안 하는 거죠?
이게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국 분들하고 얘기도 해봤는데 영어를 조금이라도 할 수 있게 되면 인도네시아어가 안 느는 것 같아요.
핑계 같은데 오프라인으로도 주문할 수 있고 온라인으로도 주문할 수 있고 뭐 그런 시스템이에요 지금.
아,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맞습니다. 온라인 주문만 받는 직원이 또 따로 있고, 배송을 해주는 직원이 있고,
그럼 한국 분이 한국어로 주문을 할 수 있어요?
한국어로 주문하시면 이제 제가, 제가 받습니다.
아, 그 틱톡으로 연락하면 되나요? <laughs> 한 이 년 이렇게 하셨는데 이거는 좀 알고 왔으면 좋겠다. 인도네시아에.
다른 나라에서 생각하셨을 때 인도네시아 약간 물가도 싸고 인건비도 싸고 이런, 이런 걸 많이 생각하실 텐데, 물가가 싸려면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먹던 것처럼 드실, 드시려고 생각하면 음식값 오히려 더 비싼 것 같아요. 그런 게 또 더 비싸고, 뭐 인건비도 저렴한 인건비만 찾다 보면 아무래도 거기에 맞는 직원들만 오게 되고, 뭔가 이런 거 저렴하다든지 뭐 이런 것만 생각하시고 오시면 안 될 것 같고, 사업은 뭐 어디나 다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똑같은 것 같고.
삼 년 전으로 돌아간다.
네.
다시 인도네시아 올 거예요?
어, 다시 옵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사실 조금 힘들었거든요. 저도 생각했던 것처럼 이렇게 잘 풀리지 않았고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그런 슬럼프도 있었긴 하는데, 그만큼 또 기다리고 열심히 하는 시간들이 지나서 지금 성장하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해요, 제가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기억을 가지고 삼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다시 와서 다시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항상 좋은 재료로 어, 정직하게 항상 만들 거니까 많이 찾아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성장하는 것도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Не мешай, не мешай.